살과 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만화는 만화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야. 내가 생명의 떡이야. 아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어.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어. 자기 살을 줘서 우리에게 먹게 하겠다고? 잘 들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할 거야. 우와, 너무 어려워. 누가 이걸 이해할 수 있겠어? 내 말이 걸림이 되니? 영이 살리는 거야. 육체 자체는 쓸데없어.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한 말이 영이야. 생명이야. 물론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자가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넣읍시다.